역시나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케이지엠이 체리 자동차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나왔고 예상대로 택갈이 하려고 하는구나, 이제 그냥 중국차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케이지엠이 설명대로면 택갈이 차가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새로운 플랫폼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공동 개발하는 거잖아요. 단순히 이미 있는 차를 들여와서 로고를 바꿔 파는 것과는 전혀 다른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수두룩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이미 충분히 예상 가능한 거였습니다. 애초에 중국하고 동맹을 하겠다고 하는데 좋게 볼 소비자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마찬가지인 게 체리 자동차는 특히나 한국에선 정보가 많은 기업도 아니라서 왜 이런 결정이 나온 건지 아직 이해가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는 법이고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많은 브랜드 중 체리 자동차와 동맹을 한 거겠죠. 오늘은 그래서 최근에 나온 보도자료 기반 정보와 더불어서 제가 추가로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체리 자동차와 동맹한 진짜 이유는 뭔지, 그리고 이게 위험한 이유는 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여기서 위험한 이유라고 표현한 이유는 뭐냐? 케이지엠이 이 동맹을 성공으로 만들려면 꼭 필요한 해결 과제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본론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해를 방지하고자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택갈이 차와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택갈이 차라는 건 아예 그냥 똑같은 차인데 로고와 디자인만 살짝 다른 걸 두고 말하는 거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토요타 팔십육과 스바루 비알제트, 아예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일 세대 갤로퍼는 미쓰비시 파제로, 일 세대 그랜저는 미쓰비시 데보네어를 택갈이한 차, 좀 더 있어 보이는 말로는 배지 엔지니어링 한 차였습니다. 그런데 케이지엠이 동맹 내용은 그런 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게 차를 개발해서 로고만 바꿔서 파는 게 아니고 차를 개발하는 것도 아니고 플랫폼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발하는 내용이거든요. 보도자료에 있는 표현대로 말하면 플랫폼 라이선스 계약, 기술 협력인 건데요. 아마 이 정도 설명을 했음에도 택갈이라 욕하거나 그랑 콜레오스와 다를 게 뭐냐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일반 대중들 입장에선 당연하기도 하면서 이 부분이 오늘 영상 내용을 관통하기 때문에 끝까지 기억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럼 여기서 짚어봐야 할 게 왜 하필 그 많고 많은 브랜드 중에, 그리고 중국 브랜드도 비야디같이 훨씬 유명한 회사가 많은데 왜 하필 체리 자동차냐 이거잖아요. 일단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체리 자동차의 자본력이 상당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중국 국영 기업이었고 현재는 중국 지방 정부의 탄탄한 지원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본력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중국 내 판매량은 토요타 다음으로 많고 순위로 따지면 사 위, 수출 물량도 구십만 대가 넘는다 하니 자본력이 상당한 건 당연한 거죠. 둘째, 그럼 이 자본력을 케이지엠은 왜 필요로 하는 것이냐, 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케이지엠 자료에 있는 걸 그대로 인용하면 어떤가요? 이번 체리 자동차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및 기술 협력을 통해 다양한 모델 개발과 함께 신차 개발 기간 단축 및 고객 니즈에 맞는 신차 출시 등 급변하는 자동차 시장 대응이 가능할 것이다. 즉 체리 자동차의 자본력을 빌려서 플랫폼과 powertrain 개발을 더 빠르게 해서 신차 투입도 더 빠르게 하겠다는 거죠. 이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플랫폼의 중요성과 연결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케이지엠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제대로 된 플랫폼이 없다는 거였잖아요. 이걸 폭스바겐의 엠큐비 플랫폼 같은 것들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게, 보통 폭스바겐 정도 되는 글로벌 회사들은 제대로 된 걸 하나 만들어 두고 신차가 나올 때마다 그 차에 맞게 세팅도 다시 하고 개량할 건 개량하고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그래서 아우디 에이포에 들어가는 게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차에도 쓰이는 건데 물론 케이지엠도 기본적인 세팅은 다시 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케이지엠은 쌍용차 시절에 만들어졌던 걸 이어받은 것이기도 하고 하필 그 플랫폼이 티볼리로부터 파생된 겁니다. 티볼리를 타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플랫폼을 가지고 칭찬할 수 있는 차는 아니거든요. 이건 꼭 기술적인 얘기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유해 드렸던 거 있잖아요. 패밀리 룩도 S클래스에 먼저 적용된 걸 C클래스에 적용하면 S클래스를 닮은 C클래스가 되는 거고요. 스타리아에 먼저 적용하고 그랜저가 이어받는다면 스타리아를 닮은 그랜저가 된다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쓰는 플랫폼은 티볼리가 시작이기 때문에 액티언과 토레스도 티볼리 플랫폼을 쓰는 차가 되는 거죠. 아니 그럼 플랫폼을 하나 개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이게 맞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플랫폼 하나를 개발하는 데에 들어가는 비용이 말 그대로 천문학적입니다. 케이지엠이 아니라 케이지그룹 입장에서 봐도 부담스러운 액수입니다. 요즘 한창 갑론을박이 치열한 현대차그룹의 이지엠피 플랫폼도 개발 비용이 삼조 원 정도 들어간 걸로 추정된다면서요. 이건 개발 비용이 꽤 많이 투자된 케이스고 보통 일조 원에서 플러스 알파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당연히 kgm 입장에선 개발 비용을 줄여야 할 필요가 있으면서 동시에 신차를 빨리 출시해서 점유율도 높이고 돈도 벌어야 하니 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세 번째는 이건 그냥 공식 입장은 아니고 여러가지 취재 내용과 정황을 가지고 추리를 해본 건데요. 일단 하필 체리 자동차인 이유는 케이지엠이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들은 안 받아줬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컨대 전기차 배터리 수주 계약도 일정 수준 이상 물량이 있어야 계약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이름 모를 배터리 회사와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아예 쌍용차라면 모를까 케이지엠이라는 이름이 등장한 건 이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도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특히 플랫폼 개발 협업을 하는 이유가 물론 신차를 위한 것도 있겠지만 일종의 물갈이를 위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냐면 최근 들어서 쌍용차 시절의 횡령, 비리 이런 게 드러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쌍용차 시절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 당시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이 지금도 케이지엠이 임직원으로 앉아있고 그리고 이 중에선 회사의 중요한 결정을 좌우하는 중간 권력자들도 존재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냐면 잠깐 회사 구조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케이지그룹이 인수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걸 케이지그룹이 결정하고 추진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 뭐 현대차그룹 같이 원래부터 자동차 기업인 곳이 인수를 했으면 야 너네 다른 말 말고 이런 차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때까지 출시해 이런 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케이지그룹은 자동차 기업이 처음이고 그래서 케이지엠이 독립적 권한이 아직까지는 훨씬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케이지그룹이 모 회사 차원에서 케이지엠에 남아있는 부정 인력 청산을 단 한 번도 제대로 진행하지 않았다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동맹의 결과 그리고 이 결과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꽤 많은 게 걸러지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왜냐면 체리 자동차는 이미 한 해 동안 백팔십만 대를 넘게 파는 회사이기도 하면서 규모도 훨씬 크고 마티즈 짝퉁을 만들던 그 시절과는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개발 인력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직접 볼 수 있고 이런 복합적인 판단에 따라 kgm 내부적으로도 큰 변화의 바람이 불지 않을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런 것도 염두에 두고 다른 회사와의 협력을 결정한 게 아닌가 싶은 거죠. 자, 일단 케이지엠의 입장은 오케이, 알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차를 사는 소비자들의 생각도 중요하잖아요. 소비자들이 의문 내지는 불만은 간단합니다. 사실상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걸 해결하지 못한다면 체리 자동차와의 동맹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상하이 차와 비슷한 역사를 반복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왜 하필 또 중국 브랜드냐 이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본력이 필요한 것도 알겠고 신차 투입 속도를 올리겠다는 취지도 이해하겠는데 왜 하필 중국 브랜드냐 이런 의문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중국 내 판매량이 어떻고 전세계 판매량이 백팔십만 대가 넘고 수출 물량은 구십만 대가 넘고 이런 거 다 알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비야디처럼 유명한 것도 아니고 왜 하필 국내에서 생소한 체리 자동차냐, 동시에 자동차 회사가 중국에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하필 체리 자동차냐 이런 거죠. 이걸 회사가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소비자들을 설득하지 못하게 되는 거고, 소비자들을 설득하지 못했다는 건 고객으로 만들지 못했다는 소리가 됩니다. 내부적으로 준비 중이라는 신차 개발 계획 발표가 얼마나 세부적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체리 자동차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협력하고 어떻게 해서 어떤 차가 나오는지를 중점적으로 설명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케이지엠과 체리 자동차가 동맹을 했습니다. 기술 협력의 범위는 powertrain과 플랫폼 개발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택가리 차, 배지 엔지니어링은 절대로 없으며 플랫폼과 powertrain을 제외한 모든 것은 한국 케이지엠이 책임지고 단독으로 개발합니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나와줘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명확하게 선을 그어주지 않으면 택가리 차라는 꼬리표는 계속 따라 붙을 겁니다. 두 번째는 이게 진짜 발전을 위한 협력이 맞냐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야 이거 쌍용차가 폭탄인 걸 알고 케이지그룹이 발 빼려는 거 아니야? 일각에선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왜 이런 말까지 나오는지를 생각해보면 대중들 눈에 이렇다 할 결과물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단순히 신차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제대로 된 인사 정리, 구조조정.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단순히 사람을 해고하라는 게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부정을 저지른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분명 kgm 내부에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 대중들은 저거 저런다고 회사가 바뀌겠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까지도 폭로가 나온 거고, 이게 더 나아가서 디스플레이와 같이 이해할 수 없는 이름 모를 부품을 사용하는 이유가 대체 뭘까 하는 의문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신차 계획 발표를 할 때쯤 별도로 보도자료 정도는 나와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세 번째는 이렇게 협업을 한다 해서 진짜 바뀌는 게 맞는 거냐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이건 신차 계획 발표만 제대로 해줘도 충분히 해소 가능한 문제라고 보는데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kr ten 때문입니다. kr ten이 해야 할 역할이 너무 많았습니다. 앞으로 물리 버튼을 부활시키고 제대로 된 하이브리드 차와 전기차를 내놓는다는 걸 표현하는 역할과 더불어 소비자들 입장에선 그 시절 쌍용차의 명성을 재현할 수 있는 차이기도 했습니다. 이 차가 제대로 나와줘야 기존 토레스 차주들의 불만도 해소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지금 내년이 아니라 일 년이나 뒤로 미뤄지게 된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내년은 토레스와 액티언 하이브리드로만 버텨야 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역할을 kr ten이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액티언과 토레스 하이브리드로 이런 걸 할 수 있냐 이거죠. 그래서 신차 계획 발표 내용에 이런 것도 들어가야 한다는 건데, 당장 토레스 하이브리드와 액티언 하이브리드 출시 시기에 맞춰 유아이 유엑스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바꿀 것이며 Powertrain 성능은 어떻게 만들 것인지, 동시에 그 뒤에 나올 케이알 텐부터는 체리 자동차와 공동 개발한 플랫폼이 적용될 텐데 이게 택가리 차와 왜 다른지도 명확하게 설명해야 할 겁니다. 사실 뭐 현대차 그룹이나 토요타나 아예 지엠이나 포드 같은 미국 기업하고 협업한다고 했으면 이 정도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일단 중국 브랜드, 그것도 체리 자동차와 협업하기로 한 이상 이런 모든 걸 해소해야 한다는 과제가 생긴 거고요. 이걸 감수하겠다는 각오로, 이걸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는 의지로 협업을 결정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기대되는 부분이 분명 있으면서 해결해야 하는 과제, 대중들이 우려하는 것도 굉장히 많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하이차 사태와 마힌드라의 발빼기를 우리 국민들 모두가 지켜봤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 즉 오늘 언급된 걸 해소하지 못하면 진짜 힘들어지는 거고요. 제대로 해소하고 나아간다면 가능성이 없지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케이지엠에서 어떤 말과 행동이 나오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건 특히나 여러분 의견도 중요하기 때문에 댓글로 자유롭게 토론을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